갑시다. 자, 오백십삼 번. 나 오백팔 번 안 해도 돼? 자, 오백십삼 번 갑니다. 에프엑스는 x 빼기 삼이에요. 지엑스는 삼 엑스 더하기 칠이에요. 에이치엑스 구해주세요. 걸어갈게요. H 합성, G 합성, F. X는 에프엑스다. 음. 아, 여기까지는 할 수 있겠다. 합성함수 뒤에서부터 계산하는데 F랑 G는 알지? 에프지는 아니까 여기까지는 계산. 요거 먼저 계산해 줄게요. G 합성 F. 갑니다. 자, 노란 색깔 G 합성 에프엑스. G 합성 에프엑스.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럼 G 함수에다가 여기다가 x 빼기 삼을 넣어주래. 괄호 잘 쳐서 넣을게요. 삼 괄호 플러스 칠인데 x 자리에다가 x 빼기 삼 넣으면 되겠죠. 됐다? 이거 얼마예요? 삼 엑스 빼기 구 더하기 칠이니까 빼기 이. 자, 이제 바꿔볼게요. 뭘로 바꾸냐면, 자, H 합성 노랑이 삼 엑스 빼기 이로 바뀌었죠? 노랑이 삼 엑스 빼기 이. 괜찮나요? 그게 뭐가 나온대? 에프엑스 다시 나온대. 에프엑스 누구냐면 x 빼기 삼. 여기까지는 다 했지? 이제 에이치엑스 구하려고. 여러분 에이치엑스 구할 때 요거 x라고 해버리면 갑자기 방정식 되면서 x 숫자로 바뀌어버리지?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 다른 문자로 한번 치환했다가 돌아오기로 했어. 근데 이렇게 해도 되는데 치환이 어려우면 문제를 잘 읽어봐. 문제에서 에이치엑스가 몇 차 함수라고 줬어?
일 차.
일 차 함수라고 줬어. 그럼 거기다 합성해서 풀어도 돼. 치환보다는 그냥 합성이 편하니까 에이치엑스 일 차 함수 줄게요. 자, 에이치엑스를요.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면 훨씬 쉽겠다, 그치? 자, h, x 자리에 여기다 삼 엑스 빼기 이 넣어주면 되겠다. 삼 엑스 빼기 이, 삼 엑스 빼기 이 넣어서 쓸게요. 자, 원래 에이치엑스는 에이엑스 플러스 비인데 x 자리를 삼 엑스 빼기 이로 바꿔서 넣어주래. 그러면 x 빼기 삼이 나온대. 계수 비교하자. 승준, 삼 에이는 얼마라고 쓰셔야 돼? 삼 에이는 얼마일까? 삼 에이는 얼마일까?
삼분의 일.
삼 에이가 일이지? 그렇지. 에이는 삼분의 일. 보여요? 계수 비교하는 거? 삼 에이가 일이니까 에이는 삼분의 일.
그 다음에 상수 쪽 요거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상수 마이너스 삼 비랑 똑같으면 되는데 a가 삼분의 일이죠? 암산해주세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 넘어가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분의 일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칠. b는 따라서 에이치엑스 나와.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칠. 이거 맞나 확인해주세요. 맞아요, 아연? 자, 윤지혜 이해 안 되는 거 질문하세요. 치환해도 되는데 일차함수라고 줬으니까 그냥 합성할게요. 됐어요? 자, 오백십오. 어, 열 번 합성할 수 없어. 뭐 찾아야 돼? 규칙. 규칙 찾으러 갑니다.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일이고요. 열 번 합성한 a가 얼마가 되도록? 칠이 되도록 a를 구하래요. 가볼게요. 음. F를 십 제곱하는 게 아니라 열 번이나 합성하래. 써볼게요. 열 번 합성이 어떻게 생긴 건지. 갑니다. F 합성 F 합성 F 합성 땡땡땡땡 F 합성 F 합성 F 합성 A. 그게 칠백에 하래. 여기 F 몇 개예요? 열 개를 좀 생략했어요. 좀 먼 길이라. 합성함수 앞에서부터 계산해요? 뒤에서부터 계산해요? 뒤에서부터. 그럼 누구부터 계산해야 돼? 찾았다. 예. 됐지? 갑니다. 첫 번째 에프에이. 에프에이는 A 플러스 일이네. 두 번째 뭐 계산해야 돼? 요거 계산할 차례지. 에프에프에이. 두 번 합성한 A. 두 번 합성한 A는 F를 두 번 쓰는 건데 방금 전에 에프에이가 뭘로 끝났냐면 A 플러스 일로 끝났지. 방금 끝난 걸 넣어주면 되겠네. 그러면 유재환 에프에이 플러스 일이 뭐예요? 에프에이 플러스 일은 A 플러스 이. 그 다음 뭐 계산할 차례야? 세 번 합성한 거. 오효효효. 세 번 합성한 거는 에프 안에다 방금 전에 끝난 거 두 번 합성한 거 넣어주면 되지. 요거 두 번 합성한 거. 두 번 합성한 게 A 플러스 이였죠? 김나연 에프에이 플러스 이가 뭐예요?
그렇지. 어이, 규칙 나와버렸다. 조용준 규칙이 뭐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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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있는 게 더해져요.
F 위에 있는 게 더해지지, 그치? 그럼 열 번 합성한 A는 뭐라고 쓰면 돼? A 플러스 얼마? 십. 근데 그게 얼마래 문제에서? 칠이요. 윤지의 A 얼마예요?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삼. 규칙 이해해요? 그래서 하나씩 찾고 규칙 보시면 되겠다. 자, 넘어가서 오백십팔. 구십일 번 이해해요? 네, 오백십팔 번 볼게요. 준우 이해되고 있어요?
네.
조용준 이해되고 있어요?
네.
네. 오백십팔. 약간 그림을 그려볼 건데 저 좀 도와주세요. 오호. 오호, 너무 어려운데? 이 그림 저 잘 그릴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래로 볼록인 게 지엑스 영 콤마 영, 사 콤마 이, 육 콤마 사, 팔 콤마 팔. 요 노란색이 지엑스. 자, 위로 볼록한 거 영 콤마 영, 이 콤마 사, 사 콤마 육, 팔 콤마 팔. 요게 에프엑스. 함수 잘 찾아놨고 계산해볼게요. 자, F 합성 지사부터 계산하래. 김준우, 지사 먼저 계산하면 되겠네? 지사니까 노란색 함수값 구해야 돼? 파란색 함수값 구해야 돼? 지사면?
노란색.
노란색. G가 노란색이니까 갑니다. 사가 여기 있고요. 띠띠띠띠띠 올라가니까 y절표 얼마예요? 지사는?
이,
이. 요거 이로 바꾸면 돼. 자, 그럼 계산할 거는 에프 이. F는 파란색이니까 파란색 함수가 이 넣었을 때 얼마 나와? 그 뜻이지? 이 넣어주면 얼마 나와요? 사. 그래서 첫 번째 거 사. 자, 그 다음 거 G 합성 에프 이. 자, 김준우 에프 이 얼마예요?
사,
사. 지사 얼마예요?
이,
끝. 오백십구 번. 김나연 오백십구 번 잘 풀렸어요?
아니요.
어때요? 답이 뭐 나오긴 했어요?
플러스.
풀었어요?
에프엑스 그려볼게요. 이렇게 생겼네. 띡, 딱, 똑, 호, 너무 잘 그렸어. 자, 이제 볼게요. 에프에프케이가 얼마 되는 거 찾으래요? 이가 되는 K를 찾으래요. 가볼게요. F, 에프케이가 이가 되는 거. 원래 합성함수는 뒤에서부터 계산해 가거든? 근데 뒤에서부터 계산을 하려면 요 K에 얼마가 들어가는지 알아야 계산될 거 아니야. 근데 얘를 몰라. 그리고 답을 알아. 맞지? 결론을 먼저 알 때는 흐린 눈 하시면 돼. 손바닥. 흐린 눈. 자, 나 이거 손바닥으로 가려볼게. 요거 하트로 바꿀게. 보통 T로 치환하거나 뭐 하지, 그치? 근데 하트로 치환할게. 자, 그럼 문제가 바뀌었어. F 하트가 이래. 이게 무슨 뜻이야? X에다가 하트 넣으면 Y좌표가 이 나온대. 하트 콤마 이 찾는 거지. 찾으러 갈게요. 자, Y좌표가 이 나오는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Y좌표가 이가 나오는 게 몇 개 나왔어요? 두 개. X에 얼마랑 얼마 넣어주면 돼, 유재환? 이가 나오려면 X에 얼마랑? 일이랑 삼. 따라서 하트는 일하고 삼. 근데 하트가 답이야? 아니지? K 구하는 거지? 조용준 하트가 누구예요, 지금?
이 아니면 삼.
그러니까 하트가 누구예요? 흐린 눈 했던 게 누구냐고. 사실 얘 정체가 누구였냐고.
이.
사실 얘 정체가 누구였냐고.
F K.
에프케이. 에프케이. 흐린 눈 에프케이. 까꿍! 에프케이로 돌려줄게. 그럼 에프케이가 일 되는 거랑 삼이 되는 K 찾으면 돼. 얘 뜻이 뭐야? X에 K 넣어서 Y좌표 일 나와요. 그 뜻이지. 얘부터 해볼게. Y좌표가 일 나오는 거. 여기 있네? Y좌표 일 나오는 거 요 라인이네? 윤지에 X에 얼마 넣어야 Y좌표 일 나와 지금? 이 파란색 그래프 Y좌표가 일 나오는 거 X에 얼마 넣었을 때밖에 없어. 이밖에 없지. 여기 요자. 요거 이, 일. 따라서 첫 번째 K는 이. 이 넣어주면 일 나와. 그 뜻이니까. 자, 이번에 여기 에프케이가 삼 되는 거 찾으래. Y좌표가 삼이 되는 거 어딨냐면요. 여기 있다. 삼 되는 거 여기. 자, 조용준 몇 개 나와? 삼 되는 거? 두 개. 요거랑 요거. X에다 얼마랑 얼마 넣어주면 돼?
영.
영이랑 사.
사.
그래서 이번에 K는 영하고 사. 개수 구하라고 했으면 세 개라고 쓰셔야 되고 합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더하기 영 더하기 사 쓰셔야 돼. 됐지? 정리. 다 시험 보러. 시험은 함수야, 함수. 함, 함.